자, 열왕기
응. 반사 역대상.
상하하고 또 역대기하고 내용이 비슷해. 거의 같아. 근데 이제 관점이 좀 틀려. 근데 이제 열왕기 같은 경우, 음, 이거는 좀 선지자의 관점에서 좀 바라본 것이고,
열악하지.
음, 맞아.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냐면, 그 내용은 어떠냐면 열왕기 같은 경우는 우리 왜 망했는지에 대한 반성이고, 역대기 같은 경우는 이따위로 해서 망했으니까 우리 한번 다시 힘내보자라는 그런 얘기가 이제 쓰여져 있어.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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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왕기 같은 경우는 누가 썼는지 정확하게 몰라.
반성. 음.
어? 약간 근본이 없는 크랙적이네.
아니, 그 저기 열왕기의 저자라고 그 꼽히는 사람이 한 삼십 명쯤 돼. 근데 이제 누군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두 명으로 거의 압축을 해.
와, 구월 굴찬?
에스라하고 예레미야 둘 중에 한 명이 썼을 거라고 하는데 예레미야가 썼을 거라는 것이 좀 더 학자들이 좀 더 지지가 많아.
왜지?
음, 뭐 그때 당시 상황. 근데 열왕기 아빠가 봤을 때 씨, 예레미야가 이렇게 조직적이고 논리적인 글을 써?
에스겔 아니야, 에스겔? 다, 아, 에스라.
에스라.
아, 시, 시,
근데 음, 에스라는 만일 에스라가 역, 역대기를 에스라 같은 성격이면 역대기를 썼을 거라고 생각을 해. 내용적으로는 에스라가 지향하는 바가 있으니까.
음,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맞아. 예레미야가 지향하는 바하고 내용적으로는 열왕기가 맞아. 근데 열왕기 예레미야를 읽다 보면 열받거든. 이 미친 놈 아니야? 할 정도로. 그래서 예레미야라는 설인데 아빠는 예레미야가 이렇게 쓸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불 데 내용적으로는 예레미야가 추구하는 방향이 맞아. 예레미야는 니네들 잘못해서 뒤져. 이제 나라 망해 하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회귀를 촉구했거든. 근데 열왕기는 우리 이따위로 해서 망했어.
음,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추구하는 방향과 비슷하다는 부분이 있지.
어, 그러네, 그러네.
에스라 같은 경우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줘야 되는 사람이야.
맞아, 맞아.
그렇다면 오히려 에스라는 역대기 같은 반성을 와가지고 이제 성전 건축에 힘쓴 사람인데, 그래서 에스라는 이제 앞으로 이 폐허를 딛고 나가자라는 게 역대기, 그러니까 에스라가 역대기를 쓰진 않았지만 에스라가 썼으면 열왕기 같은 그런 주제는 아니었겠지.
에스라가 포로에서 온 그거잖아. 어. 음, 음,
근데 자 이제 보자.
음.
내용을 일장에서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다윗이 나이가 많이 늙었대. 나이가 많아 늙. 나이가 많으니까 당연히
다윗 왕도 알지?
알지.
이불을 덮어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요게 그냥 어떤 생체적이고 물리적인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응? 나이가 많이 들어서 혈액순환이 안 좋으니까 이불을 덮어 따뜻하지 않는 거. 생체적이고 물리적인 거 그런 내용이 아니라 여기에는 이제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얘기를 해줄게.
심장이 헐트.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왕을 위해 젊은 처녀 하나를 데려다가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자라는 거지. 같이 재우는 거야. 젊은 동녀를 데려다가 어린. 그 이런 악한 풍습이 우리나라도 있었어.
음,
그래서 니네는 생각하지 못했지만 팔십 년대에 그 동녀 미사라는 드라마가 있었다.
음.
팔십, 천구백팔십 년대?
이 일일 연속극으로 그, 음, 그 저기 정윤희 씨가 여주인공이었고 그, 그 동녀 미사라는 일일 연속극 사극이었어.
천구백팔십 년대? 음, 나 초등학생 때. 응,
어떤 거냐면 어떤 부잣집 노인의 동첩으로 들어가.
음, 젊은 처녀가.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할아버지 이제 시중을 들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할아버지 그래가지고 이제 왜 그런 걸 하냐면 노인이 몸이 약하면 젊은 어린 여자애를 끌어안고 자.
음,
그런 악한 풍습이 있어.
음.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게 되게 많아.
전 세계적으로? 음,
그 지금 성경에 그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과학적 근거가 조금 있긴 있어.
음, 음, 음,
젊은 여성의 피부에서는 알부민이 분비가 돼. 일종의 비타민이야. 피부 이제 탄력이 되게 좋으니까.
어,
그래서 피부 접촉을 통해 가지고 그 알부민을 노인들이 흡수를 하는 거지. 응?
어,
그런 부분들이 있어.
어,
그래가지고 이 미친놈들이 미친 짓 하는 거지. 응? 그래서 이 갑자기 열왕기 일 장 일 절부터 갑자기 십구 금이 등장을 해.
왜, 왜 이래, 종교가.
근데 이 의미를 이제 이걸 십구 금이라고만 보면 안 되고 여기에 담긴 의미를 이따가 아빠가 얘기해 줄게.
네.
그래서 왕에게 이제 왕의 치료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응?
근데 다윗이 싫어, 안 했잖아.
안 한 거 아니라 못 한 거지.
그 거부, 응.
다윗이 얼마나 밝히는 놈이었는데.
그래.
못 한 거지.
다 죽어가지고.
어, 못 한 거야, 이거.
에휴,
아니, 이건 하나님 앞에 이제 안 한 거지.
아니야, 못 한 거야.
기력이 없어서?
어, 그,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해줄게.
아유, 아, 찌릿하지 않는다잖아.
오늘 일 장부터 사 장까지만 해야겠네, 그냥.
하여튼.
왜 이렇게 좋아해, 근데 종교를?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봐요.
나 가봐.
아리따운 처녀 중 수넴 여자 아비삭. 왜 수넴이라는 지명은 미인이 많이 나던 고장이 수넴이야.
음.
우리나라는 어디야?
우리나라 있어?
서울?
대구.
아, 대구 여자가 미인이라는 얘기는 있었어.
우리나라 없는데, 그런 거?
그 저기 중국은 소주.
상하이.
소, 소주 여자들이 이쁘지.
아,
중국 여배우 중에 대표적인 소주 미녀가 누구야?
근데 그런 거 다 케바케 아니야?
양유비.
소주 저기잖아. 그 탕웨이.
뭐하는 년이?
어, 탕후루 비싸.
탕웨이.
탕후루, 탕후루.
소주 소주 미녀라고 해가지고 수조 수조 미녀 나온다. 그래서 소주 소주 동네 이름이야.
소주미녀? 헐, 소주 광- 광고로 찍었겠노.
그래서 수넴 여자 수넴 사람 여자 아비삭을 데려다 왕께 드렸으나 이, 이 처녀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 같이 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지. 못한 거야. 안 한 게 아니라.
알겠어요. 네.
읽으면 죽어야지.
그리고 갑자기 이 얘기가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 얘기가 왜 나왔냐. 본 오 절부터 나온 내용과 전혀 상관이 없잖아.
음, 그죠.
어?
갑자기 아도니아 나오고.
근데 이게 의미가 있어. 그 얘기를 해주려고 해.
어,
너무 크랙이다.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는 거거든.
조용히 좀 해줘.
아도니야가 이제 왕이 되려고 했어. 응?
아도니아 누군데, 근데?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고 자기로 해. 이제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켜. 어, 다윗의 이제 아들 중에 하나야.
아, 아도니아가?
아, 그래서 이제 압살롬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뭐야 여러 가지 그 얘네 그 역사적으로 좀 복잡해.
근데 여기서 학깃 아들이 나오는데 학깃은 누구야?
다윗의 다윗의 넷째 아들인데
이게 다윗의 이름 아니야?
학세, 학깃이?
아니 아니 아도니야가.
아도니아가?
음. 그러니까 이제 누구에게 양자나 뭐 이런 것들 다 있는 거지.
근데 아, 학깃 아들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둘.
뭐 양자 이런 것들 있어.
아,
그래서 기업을 이제 물르는데
아, 네 배로 안 났어. 제일 거지.
아, 크랙이네.
이제 아도니야는 어렸을 때 혼나본 적이 없어. 그게 개차반이지.
음,
그러니까 갑자기 지네 아빠는 이제 다 꼬부라져 죽겠으니까 내가 왕이 한번 돼버리라 하고서 자기 멋대로 쿠데타를 일으킨 거야.
어, 약간 이방원 느낌이네.
원래는 솔로몬이 왕의 지명.
어, 근데 음 뭐냐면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어? 예언을 했어. 어?
어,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위를 그 예언했어. 너의 그 집에서 그 위가 영원, 왕의 왕권이 영원할 거다. 다윗의 집안에서. 그러면서 나단 어, 왜 그걸 나단에게 얘기했냐면 다윗이 밧세바하고 간음해가지고 어떻게 돼?
솔로몬.
애를 낳았잖아. 근데 그 애가 아파. 응? 그 애가 아팠어.
어, 자, 나중에 그 애가 아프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어, 다윗이 밧세바하고 간음하려고 어떻게 돼? 자기 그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모략을 빠뜨려 죽이잖아.
어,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스라엘에 이런 이런 나쁜 놈이 있다 그랬더니 아니 우리나라에 어떤 그런 나쁜 새끼 있냐 그러니까 나단이 그러잖아. 그게 너야. 그러니까 아, 다윗이 이제 그때 깨닫게 되지.
다윗도 실력에 비해 너무 잘 됐어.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예언이 뭐였냐면 너가 칼로 우리아를 죽였잖아. 그러니까 너의 집안에 칼이 사라지지 않을 거야.
맞아. 칼로 망하는 거지.
어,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그 이스라엘 전국이 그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이제 그 재해가 일어나게 되지. 그리고 또 하나 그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 그 간, 간음으로 난 그 아이를 내가 죽일 거다.
어.
그래서 죽잖아 그 아이가. 어.
첫째 아들은 죽어.
첫째 아들은 죽어.
또 첫째야? 크랙이다, 진짜.
그래가지고 아니 바, 첫째 아들은 아니지. 밧세바와 사이에서 난 아들이 첫째가 죽지 그 간음으로.
첫째지 첫째 말하자.
그래서 다윗이 그 아이가 막 그 아플 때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울며 울며 기도해.
아, 장자 우지게 죽어.
근데 애가 죽지. 애가 죽으니까 어떻게 돼? 이제 신하들이 왕한테 애가 죽었다고 얘기를 못하고 끙끙거리고 그러니까 다윗이 눈치를 채고 아이가 죽었느냐? 그러니까 죽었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다윗이 금식을 풀고 맛있게 식사하고 목욕지하고 새 옷을 입어. 그리고 신하들이 또 다시잖아. 아니 임금님 애가 아플 때 그렇게 울며 울며 기도하더니 애가 죽었다는데 왜 그러십니까? 이거 이상한 미쳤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그러지.
이제 리셋.
그가 살아있을 때는 내가 하나님한테 어떻게 울며 불며 매달리면 하나님 혹시라도 불쌍히 여겨서 살려주실까 했는데 이미 그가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있냐. 그가 내게로 올 수 없지만 나는 그에게로 갈 수 있다. 그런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것이었어요.
음,
그럼 나단이 그 다윗에게 선언했던 게 그러나 그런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너에게 약속할게. 대신에 네가 이걸 잘 겪어내면 너의 집안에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왕권이 나올 거야.
음.
하면서 밧세바와 사이에서 난 그 아이에게 왕권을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을 했어.
솔로몬이지, 그거.
그게 솔로몬이었어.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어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한테 간 거야.
어,
이, 이렇게 됐는데 빨리 가가지고 왕한테 따져야 되는 거 아니냐.
반역이다, 아도니야.
어? 반역이다. 그래서 따지러 들어갔어. 따지러 들어갔는데 다윗이 힘이 없어.
응, 응, 응,
아무것도 못해. 안 되는 거야. 아비삭 예쁜 여자 아비삭이 있는데도 그 아비삭을 품지도 못해.
어.
어? 이 다윗 남봉꾼이.
병신.
어? 그치. 그렇게 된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일 절에서 다윗 왕이 나이가 많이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 이것이 어떤 물리적 그런 부분이 아니라 모든 능력이 없음을 이야기를 해.
아, 힘 자체도 이제 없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 늙었다. 사래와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어서 더 이상 생산하지 못하였더라.
응.
그러니까 어떤 능력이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야. 이, 어, 그래서 이 아비삭의 얘기를 여기서 등장시키는 게 아비삭을 이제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힘과 능력 다 없어졌다는 거지. 아,
다시 능력이 사라진 거야.
어,
능력이 사라졌는데 어떻게 돼? 아도니아가 반란을 일으킨 걸 그거를 억제를 못한 거야. 능력이 없으니까.
응,
근데 그거를 언제 아비삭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하는 유혹적인 것이 있는데도 다윗이 움직이지를 못해.
응.
밧세바가 들어갔더니 아비삭이 수 저기 십오 절에 그 시중 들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
수정된다 그랬어.
응?
응,
그런데 못해. 근데 어때? 나단이 와가지고 그 언약을 상기시키니까 이제 다윗이 어떻게 돼? 그 언약을 상기시키고 선언하지. 솔로몬이 왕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그게 일장이지.
그게 일 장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야.
그치.
곧 그 의미는 무엇이야? 인간의 능력, 신체적이고 물리적이고 가지고 있는 힘, 이 능력이 아니라 역사를 이끌어가고 그 역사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붙잡아야 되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지금 이, 이 서론이 이상한 이야기로 아, 수넴 여인 아비삭을 처음에 등장을 시켜서 여기서 끌고 가는 거야.
아,
자, 그러면서 열왕기가 얘기한 거지. 우리가 왜 실패했냐? 우리의 능력과 힘을 믿어서야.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 쫄딱 망했어.
아,
그러니까 반성해 이것들아 하고 이야기하는 게 열왕기 시작이야.
폭삭 망했어.
아, 이게 이야기로
에,
음.
됐지만, 이야기의 핵심은 그거구나.
그러니까 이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 나올 이유가 전혀 없는데 이게 또 되게 생뚱맞잖아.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빌드업인 거야.
음, 음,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팩 바로 올라네.
우리가 그래서 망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건 약속이야. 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 능력이 아니라 약속을 붙잡아야 되는데 뭐 좀 잘 되는 것 같으니까 힘을 과시하고 능력을 과시하고 교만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망했어.
음, 음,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어야 돼.
음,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망했어. 이 이야기를 지금 깔고 가고 있는 거야.
음, 열왕기상의 의미가, 아,
음. 음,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반성적인 이 역사를 이제 시작을 열고 있는 것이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잡고 가야 한다.
그지? 음. 자, 오늘 힘드니까 요, 여기까지만 하자.
그러네. 첫 번째 기도니까 해주세요. 네.
응?
그래야.
자, 아빠 오늘 기도해 주세요.
열왕기 재밌네.
음.
폭삭 망했어, 나네, 그냥.
하나님, 아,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항상 쫓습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훨씬 더 가치가 많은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만져지지 않는다고, 실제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고 그것의 가치를 폄하하거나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어 있어서 하나님, 우리가 가진 힘, 능력, 재능, 노력 이런 거 말고 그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바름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는 바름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열왕기를 공부하는 동안 이스라엘이 그렇게 실수하고 반복했던 것들, 우리 또한 우리도 그렇게 실수하고 반복적으로 똑같은 잘못들을 되풀이할 줄 압니다. 그럼에도 그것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그 상황 속에서 조금이라도 일찍 벗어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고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